안녕, 난 올리야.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 아기상어 올리.
어? 조심해!
아야!
예! 상처가 드디어 열렸어.
얼른 들어가자.
렛츠고!
몸속을 공격하는 우리는 세균! 상처 속으로 들어가 공격할 거야. 고고고! 상처를 막아주는 우리는 혈소판! 꽁꽁 뭉쳐 피를 멈추고 세균 막아낼 거야. 고고고!
혈소판 제군들이여, 전군 돌격하라!
내 몸을 지켜주는 우리 몸속 세포, 상처를 막아주는 혈소판 임무 완료! 몸속을 공격하는 우리는 세균! 상처 속으로 들어가 공격할 거야. 고고고! 세균과 싸우는 우리는 백혈구! 더럽고 나쁜 세균을 물리칠 거야. 고고고!
백혈구 제군들이여, 전군 돌격하라!
내 몸을 지켜주는 우리 몸속 세포, 세균을 물리치는 백혈구 임무 완료! 새 피부를 만드는 우리는 피부세포! 상처 속을 새로운 피부로 채워줄 거야. 고고고! 응, 근데 간지러워.
상처를 보호하는 나는야 상처 딱지. 간질간질해도 떼면 안 돼. 세균 막아줄 거야. Go go go!
내 몸을 지켜주는 우리 몸속 세포, 상처를 낫게 하는 세포 임무 완료!
어? 상처 딱지가 저절로 떨어졌어. 게다가 상처도 다 나았잖아. 신기하다. 세포들아 고마워. <laughs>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